출발했습니다.
양 컨디션 체크를 해야 되는데 최, 처음에 유영혁 선수가 몸싸움을 꽤 잘해줬는데요.
자, 미들은 어느 정도 프릭스 나쁘지 않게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지금 한승철 선수가 앞쪽에서 가고 중요한 건 김주영 선수가 꽤 괜찮은 포지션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스피드전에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 두 명의 선수 SGA 이 두 명이 뭔가 좀 해줘야 됩니다. 유영혁도 올라왔고 장건도 붙어 있습니다. 아프리카.
장건 선수가 라인을 넓게 가져 선수가 앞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라인을 양보를 해줬죠.
자, 이렇게 되면은 부밀드라이브 초반에 민은기 선수가 좀 많이 공략이 되면서 시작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SGA 인천도 약간
네.
오,
자, 시작은 너무 좋은데 김주영 한번 흔들어 놨습니다만 버텨줬고요.
그래도 김주영 선수의 사고 회복이 좋았습니다. 여기 로봇의 위치.
특히 김주영 선수가 썬더버스트 활용해주면서 순간적으로 몸싸움 혹은 사고 회복해줘야 될 때 포지션 자체를 꽤 잘 잡아가거든요.
어, 유영혁 선수의 몸싸움 굉장히 치열한데요. 김주영을 한 번 더 흔들어 놨습니다만 또 버텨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익시도 활용해주면서 해놓고 그 다음에 경기 운영,
네. 오!
오!
이런 부분에 대한 강점이 김주영이 있죠.
그리고 한승철이 한 명 더 날려버리면서 일단 순위가 묘해졌죠.
네. 한승철 실수가 있었는데 그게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야, 굉장히 훌륭해. 지금 많이 불리한 상황이었었는데 김주영 선수의 playmaking 하나로 순위 굉장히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최민석 그 옆으로 밀었을 때, 어!
한승철 선수를 살짝 걷어내주면 나가서 같이 싸워야죠.
이게 유영혁, 유영혁 선수 타이밍 봐주고 한승철 선수도 스탑 걸어주긴 했는데 샌드위치 상황에서 한 하면 끝납니다.
올라갑니다. 어!
잘 버텼고요.
장거리 흔들렸죠. 그리고 최민석이 올라옵니다.
결정적으로 지금 떨어진 선수는 없었기 때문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다 봐야
어?
오!
되는데!
하지만 최민석이 완전 끼었고 이제 순위를 먹어야 돼. 유영혁을 잡아야지 순위가 바뀔 수 있거든요.
자, 한승철 선수 입장에서는 익시드가 남아있다면 분명히 한두 번 지금 칠, 팔 등도 고생을
아!
오!
하는데 오.
오! 유영혁도!
근데 유영혁이 묘하게 흔들렸어요.
장건 선수가 살짝 빼주기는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봐야겠습니다.
자, 지금 SGA 인천이 나쁠 게 없. 어느새 일 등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승철 선수가 미들에서 버텨주면서 순위가 꼬였어요.
오! 포인트 굉장히 애매하게 됐거든요. 지금 갑자기 레드 쪽 에스에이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것도 선두권을 흔들어야 되는 유영혁 선수가 사고에 휘말렸기 때문에 마지막 점프 구간까지 봐야겠습니다.
와, 그런데 아, 그렇죠. 아직까지도 어떤 팀이 유리하다고 볼 수 없는 게 포인트 차이도 많이 안 나고 순위 하나하나에 따라서 변동될 가능성이 있는 거리 차이입니다.
임재원이 미는 길을 누르고 있습니다. 미는 길 초반에 많이 처리했습니다.
요즘 요즘 순위를 폭발시키는 역할을 임지현 선수 굉장히 잘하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어, 근데 뒤쪽에 살짝 꼬였고요.
네.
아, 노준현 이렇게.
어! 이거 실수거든요.
아, 이러면 포인트를 완전히 에스에이로 넘어갔죠.
자, 이러면 부스터 개수가 약간 모자랐던 임, 어, 민은기 선수를 임재원 선수가 날려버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거는 익시드 터뜨렸는데 이거 마지막에 안 다쳐, 안 닿아요.
안 닿으면 민은기는 넘어갈 수 있을 때 그럼 아프리카는 어떻게 하나요? 에스제이가요? 에스제이가요?
오!
결국 SGA.
아, 결정적인 상황에서 SGA 선수들이 실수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한승철 선수가 긁는 상황이 있었는데 오히려 그 사고가 뒤쪽.
어?
와!
뭘 타고 있어요?
최민석 선수!
와, 과연 이거 준비해서 선픽한 거거든요.
네, 라인 파기가 진짜 엄청나게 좋긴 한데 한 번 나가 떨어지면 그다음부터 답이 없긴 해요.
그렇죠. 헤어핀 위주, 그리고 상대에게 포지션 잡혔을 때 스탑 파티에 안 당할 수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를 고민해서 최민석 선수 이런 중요한 건 실수가 없어야죠.
자, 지금 현재까지는 이 트랙에 대한 승률도 좋고 이 준비된 전술도 있는 SGA 인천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유영혁 선수 입장에서는 최민석 선수를 아예 날려버리면서 접근을 했어야 되는데 팀원들이 선두권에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일단 일 위를 쫓아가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네. 이게 우선 부 입장에서는 생존에 대한 플레이를 해주면 되는데 한승철 선수가 살짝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이거 김주영 선수가 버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최민석 선수도 생존을 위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유영혁이 이번에는 상대편 근처로 상당히 붙어 있습니다. 벌써 두 번째는 상황인데 첫 번째는 오 버텼죠.
네. 오! 자, 이러면 김주영 선수도 마음이 좀 급해지고 최민석 선수도 뒤쪽에서 임재훈, 노준현이 따라오면 무방비로 노출될 수 있어요.
네. 근데 김주영 선수 입장에서는 썬더버스트기도 하고 순간적으로 내주긴 했었지만 exceed만 아껴놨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역전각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칠, 팔 등을 뚫고 올라올 수 있느냐예요, SGA 인천은.
한승철과 민은기 좀 뒤쪽으로 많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장건 선수가 그냥 칠, 팔 등만 가볍게 묶어놔주면은 쉽게 경기 운영 되거든요.
어? 네. 지금 김주영 선수가 일 대일 하다 유영혁 선수에게 크게 밀렸기 때문에 이거 최민석 선수가 일 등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 붓 전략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칠, 팔 등으로 너무 잘 묶어놓은 아프리카 프릭스가 이거 영리하게 대처했네요.
그대로 마무리 지을 듯 보입니다. 아프리카가 문제없이 이 포인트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 때 그대로 도는 거죠.
음.
원투로
아, 스탑까지 가져가면서 어떻게든 순위를 만들어 보려고 했었는데 퍼펙이네요.
완벽한 게임을 만듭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한움을 제대로 파네요, 민은기 선수는.
자, 이거 골 이러면 어쩔 수 없이 다
그냥 골수를 쭉.
오!
브이 원 엔진이기 때문에 초반에 칠 브이 원 엔진이기 때문에 초반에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exceed 이거 활용해주면서 민은기 선수 공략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선수 붙었어요. 이건 아프리카 백
아우,
오!
퍼센트인데
지금 임재훈 선수가 워낙에 몸싸움을 잘해줬기 때문에 유영혁 선수는 올라올 거라고 믿고 기다리면서 노준현과 민은기의 일 대일 구도를 만들어줘야죠.
네. 그리고 때문에 뒤쪽에서 조금씩 올라와 줄 가능성이 있고요.
최민석이 흔들어 놓습니다.
최민석!
아, 좋은데요?
이거 흔들어주는 의미가 좋은 게 뭐냐면 민은기 선수한테 못 붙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노준현 선수에게 라인을 빨리 양보를 해야 됩니다. 지금 계속 꼬이잖아요.
와, 최민석이 두세 명을 완전 흔들어 놓고 있어요.
와!
오!
어, 굉장히 위험했는데요.
자, 이러면서 임재원 선수도 지금 빠르게 따라붙고 싶은데 민은기 선수의 감속 관리가 좋으면서 오히려 김주영에게 이거 턴이 넘어갈 수 있어요. 어!
오!
김주영 날아갔고요.
자, 이거 변수입니다.
합산 포인트까지 생각하면서 가야죠.
스탑! 이, 삼, 사 혹시 모르기 때문에 스탑을 살짝 걸렸던 건데.
어우, 날아갔죠.
아하!
아, 민은기 충돌로 칠 위까지 떨어집니다.
이제는 아프리카프릭스가 오히려 유지를 해야 됩니다. 무리해서 싸...
자, 이거 장건 선수.
어!
오케이, 어?
튕기면 순위가 또 달라져요.
이거 몰라요.
이거 exceed 있으면은
이거 순위가 지금 그럼 S 이대로 끝나면 SGA
몰라요.
와, 임재원!
아닌데요.
어!
아, 원투 들어왔어요.
와, 임재원!
원투
와, 원투만 깼어도 에스제이가 먹는 흐름이었거든요.
이거 마지막에 임재원 선수가 살짝 라인 블로킹, 이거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서 해주면서 노준 선수 원투 만들어줬거든요?
완전히 질 뻔한 게임을 임...
출발했습니다.
민은기 선수가 골스브를 타고 나오지를 않으니까 아프리카프릭스 입장에서도 처음부터 무리해서 공격을 들어갈 필요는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최민석 선수가 이번에는 또 재밌는 게 몬스터예요. 사실 트랙도 길고 브이원 엔진이 활약할 수 있는데 이건 초반에 앞쪽에서 흔들어주면서
아,
네.
이거 붙게 만들려고 하는 거. 그렇죠! 이게 이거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아,
야, 최민석 선수의 몸싸움도 좋았지만 그래도 임재현이 사고 회복이 빨랐기 때문에 순위 유지가 가능했습니다.
최민석. 자, 몬스터로 상대편 위쪽으로 충분히 흔들어놨습니다. 그 사이에 민은기가 속도를 회복하고 있어요.
와, 오늘 임재원 라인 블로킹 엄청난데요?
김주영과 더불어.
자, 장건 선수가 조금 더 과감하게 파야 되고 임재현 선수가 인코스 틀어막기 위해서는 거리 유지를 좀 해줘야 돼요. 또 스탑이죠.
야, 임재원. 자, 이렇게 되면서 일단은 타고 넘어갑니다.
자,
순위는 비슷비슷한 상황인데 에스에이가 세 명 약간 처져.
플레이지만 어 그런데 지금 실수는 살짝 아쉽고 이렇죠, 이런
어,
아, 한 명 날렸고 임재원이 날렸고
거죠. 오늘 자신감이 붙었어요.
김주영 선수가 많이 처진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선두권에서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는 에스제이입니다.
네, 이 정도 거리 차이면은 사실 트랙 특성상 어느 정도 붙을 거고, 이거 앞쪽에서 우선 유영혁 선수가 근데 정말 든든하게 버텨주거든요.
일 위를 유지하는데 오늘 최민석의 몸싸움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아, 마지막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상황에 따라서는 유영혁 선수가 스탑할 가능성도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임재현 선수가 공격하는 게 빠르겠네요.
이거 오히려 그렇죠. 오히려 exceed가 임재원 선수가 남아있으면은 몬스터 상대로 과감하게 붙어줄 수 있어요.
어, 임재원 흔들리긴 했는데 다시 한번 버텼죠. 그 사이에 한승철 올라왔고요.
이거 일, 이, 삼, 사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한승철 투꺼드립니다. 일단 유영혁 일 위 유지 중.
이게 지금 거의 다 비슷하게 가고 있는 상황이. 못 올라가 앞에서 아, 최민석 이러면서 근데 미들 순위도 나쁘진 않아요, 프릭스.
오, 최민석이 몬스터.
그렇죠.
순위가 일 점 차, 일 점.
한 버틸 수 있느냐가
아!
아, 충돌!
중요합니다.
이거 최민석의 라인 블로킹이 좀 살짝 순위 덮고 왔거든요.
어떻게 돼요?
일단 엘리베이터 들어왔어요.
자, 한승철 먼저 들어왔죠.
이번에 원투 싸움, 원투 싸움, 원투 싸움!
이거 칠, 팔 대 거리 좀 있어요.
노주전이에요!
하지만 마지막에 부연해지 괜찮거든요.
한승철이 버티나요? 나 아프리카가 다 먹고.
자, 이거 스탑까지.
자, 마지막 exceed 있나요?
이번에 누구야?
터트려! 터트려!
포인트 일, 포인트 사.
노준현!
누구 one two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
노준영과 장건.
야, 한승철 선수 입장에서도 스탑까지 생각하면서 넓게 돌아서 인코스를 닫아놨었는데 결국 아프리카프릭스가 뚫어냈네요.
황산에서 아쉬웠었던 최민석 선수가 이거 마지막까지 정말 잘해줬었는데 사실 몬스터는요 초반에 버텨주고 후반에 계속 다른 선수들이 올라왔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아프리카프릭스가 너무 영리하게 뚫어냈습니다.
아, 육 라운드까지 서로 상대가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찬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